안녕하세요. 말라위에서 김갑숙 선교사입니다. 이번에는 필라델피아 선교사 훈련원 소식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말라위 아줌마 채널은 종교 채널이 아니어서 종교 얘기는 안 하고요. 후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전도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기 전도회가 체우 무야야노 마을에서 열렸습니다. 그곳은 천주교가 완전히 장악한 마을이에요. 대형 교회, 학교, 병원 등 천주교 기반 시설에 의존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주변이 상업지역이라 알코올 의존도가 특별히 젊은 사람들에게 매우 높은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들과 교회 요청으로 그곳에서 전도회를 시작하기로는 했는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쓸데없는 일을 한다고 수군거렸다고 해요. 그렇지만 저희는 우리 선교사들을 한 이십여 명 전도회 하기 전, 두 달 전, 그러니까 칠월부터 보내서 집집 방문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청년들의 봉사에 감동하여 성경 공부를 하게 됐죠. 그리고 구월 둘째 주부터 이제 전도회를 시작했는데요. 이제 그때 많은 분들이 참여, 참석해서 침례를 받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구월 이십칠일 삼 주의 전도회가 끝나는 날 칠십팔 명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근데 원래는 백이십여 명이 침례 결심을 했다고 해요. 근데 탈락자가 굉장히 많이 나오, 나왔죠. 왜냐하면 그 천주교 시설에서 일하고 있는 가족들이 너 침례받는 순간부터 가족의 연을 끊는다라고 압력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특별히 이 청년과 그리고 학생들, 어, 침례를 받으면 학비며 뭐 모든 지원을 끊는다 이렇게 하니까 침례를 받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안식일 아침에 지구 목사님이 오셔서 이제 계속 놀라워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 청년들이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침례를 받냐 하고 감탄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어, 침례를 다 받고 이 교회에 꼭 이 훌륭한 선교사들을 보내서 기존 이제 교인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침례를 받았는데 이 새 영혼들을 양육해 달라 하는 그런 간절한 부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도 선교사 두 명을 보내서 다만 일 년이라도 새 영혼들을 양육할 수 있게 보내고 싶은데 선교사들을 보내려면 자금이 필요하니까요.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 후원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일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